켜고 방송을 끄고 이제 내려가지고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려고 하는데 발을 딱 짚었는데 갑자기 우직하더니 푹 가라앉더라. 그래서 어, 이게 뭐지? 하고 딱 봤는데 발이 들어간 거야. 그래서 아, 이제 피나네 하고 이제 물티슈로 닦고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들어가고 있었어. 발바닥이 축축한 거예요. 그래서 왜 이렇게 발이 축축하지? 이러고 딱 봤는데 무슨 헨젤과 그레텔 마냥 피가 뒤에서 쭉 나 있대? 바로 주저앉은 다음에 발을 이렇게 딱 봤다? 따봉.
그래, 따지고 보잖아요. 하수구가 부서져서 발 빠져갖고 발 이게 살면서 겪어볼 수 있을 일일까?
따봉. 그리고 하수구 보여줄게. 쟤야.
나야, 들기름.
무늬는 포도 먹을.
아, 배고파. 누나 먹는 거야? 아, 누나 먹는 거? 뭐 먹? 나 갑자기 너무 왜 이렇게 서럽지? 배고파서 제정신이 아닌가? 오늘은 이래저래 좀 심란하고 고단한 밤이에요. 나이트. 바이바이.